어, 자, 이번에는 그 공무원 시험이 운빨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유난히 공무원 시험에서는 공시는 운이 작용한다, 운칠기삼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. 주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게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 어, 운이 나빠서 떨어졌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, 어떻게 보면 냉혹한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세상에 운은 다 작용합니다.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연구소에 들어가서 연구하시는 분들도 운이, 운, 운이 작용할 것이고, 일반 사기업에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운이 작용합니다. 요새 코로나 때문에 뭐 그 채용 숫자를 대폭 줄인다고 하고, 뭐 이제 요즘은 뭐 정시, 정기 채용보다 수시 채용으로 전형이 바뀐다고 하니까 그 바뀌는 전형 때문에 불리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유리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뭐 직장 생활 하는 사람들도 다 똑같습니다. 그 너무 공시생만 무슨 마치 운이 작용하는 것처럼, 공무원 시험만 운이 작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어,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는 공시가 운빨이라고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요. 좋아하지 않고, 그리고 어, 저는 그 공무원 시험은 운빨이 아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공무원 시험은 운빨이면 안 됩니다. 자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 그런지를 말씀을 어, 드려볼게요. 공무원 시험은 운빨이어서는 안 돼요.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. 여러분들은 공무원의 운이 작용을 하는 게 여러분들의 어떤 불합격이나 어, 합격의 어려움을 이제 그 뒷받침하는 데는 도움이 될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운이 나빠서 떨어졌으니까. 그런데 이제 공무원 시험에 대해서 왜 운의, 운 얘기가 많이 나오는지는 저도 이해를 해요. 왜냐면 공무원 시험, 시험이 어, 한두 문제 차이로 떨어지는 그 케이스가 많고, 또 공무원 시험이 또 희한한 이상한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. 문제가 이상하게 많이 나온다든지, 뭐 그, 또 내가 가는 직렬이나 내가 선택한 지역에서 갑자기 뭐 커트라인이 막 들쑥날쑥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뭐 나는 옆 동네에 쳤으면 붙었을 텐데 이 동네에서 떨어졌다, 뭐 나는 운이 나쁘다, 이런 식으로 이제 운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죠. 물론 상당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억울하거나 서운한 부분도 있는데 그런 거는 세상 만사가 다 그렇습니다. 직장 생활 한 사람도 그렇고. 어, 그럼 본격적으로 왜 공무원 시험은 운빨이 아니냐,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, 여러분 이제 세상 모든 일에는 이제 그 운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죠. 그럼 뭐 정확하게 그게 몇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시험에 운이 한 이십 퍼센트 작용을 한다. 그리고 내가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팔십 퍼센트다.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해서든 그 운이 작용하는 영역을 줄이고 십 퍼센트 미만으로 줄이고 내가 능력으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 늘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능력을 쌓고 실력을 쌓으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 맞힐 수 있는 문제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합격에, 합격권에 가까워질 거고, 이제 운 때문에 떨어지거나 할 수 있는 요소는 상당히 줄어들겠죠. 그게 얼마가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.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그런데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를 부닥쳤을 때, 자, 그거를 해결을 하려면 문제가 뭔지를 알아야 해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러면 문제가 뭡니까? 여러분 만약에 이제 올해 공시를 떨어지신 분이라고 쳐봅시다. 올해 떨어진 불합격의 원인이 뭐예요? 자, 일 번, 여러분이 공부를 노력을 덜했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. 자, 주변에서 여러분한테 너가 뭐 공부를 덜해서 떨어진 거다 이러면 굉장히 기분 나쁘죠. 불쾌할 수도 있어요. 그, 혹은 두 번째로, 어, 공부 방법이 잘못됐다. 정말 한다고 해서 열심히 했는데 공부 방법이 잘못돼서 그게 헛수고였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분이 굉장히 나쁠 수 있습니다. 내가 그럼 잘못된 길을 선택했단 말이야? 기분 나쁠 수 있죠. 자, 세 번째, 어, 너는 정말 열심히 하고 굉장히 옳은 방법을 선택했지만 운이 나빴다. 운, 운이 나빴다. 굉장히 어때요? 오래 불합격한 거에 대해서 좀 운이 나빴다고 하면 좀 마음이 편해지나요? 그냥 주변에서 운이 나빠서 떨어졌어. 아, 그래, 너 정말 운이 없었구나. 편해질 수 있나요? 그런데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죠. 왜냐면 문제에 따라서 해결책을 한번 제시해 봅시다. 일 번, 여러분이 노력이 부족했다고 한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노력을 더 해야 됩니다. 뭐 예전에 열 시간씩 했던 걸 열두 시간을 늘리든지, 아니면 뭐 집중을 같은 시간을 하더라도 집중을 더 하든지 노력을 더 하셔야겠죠. 만약에 정말 잘 했는데 공부 방법이 잘못됐다면 공부 방법을 바꿔야죠. 더 효율적이고, 어, 더 좋은 방법으로 공부 방법을 바꿔봐야겠죠. 자, 그런데 만약에 운이 나-, 나빠서 떨어졌다면 어떡할 겁니까? 여러분 다 했어요. 더 이상 할 게 없어. 노력도 다 했고 공부 방법도 옳은 방법으로 해서 할 거 다 했는데 운이 나빠서 떨어졌으면 이제 내년 시험을 준비할 때 어떻게 할 겁니까? 뭐 달, 달 보면서 물 떠놓고 기도를 하거나, 아니면 나한테 복이 돌아오길 기대하면서 뭐 기부를 하거나, 아니면 뭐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뭐 그 종교 시설에 가가지고 기도를 하실 겁니까? 그게 여러분들의 합격을 도와주나요? 그게 아니거든요. 여러분이 만약에 운이 나빠서 떨어, 요번, 요번 시험에 떨어졌다면 방법이 없습니다. 내년에도 다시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. 또 운에 맡길 수밖에 없어요. 세상에서 운이 가장 많이 좌우하는 게 뭐죠? 도박이죠, 도박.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그렇게까지 공무원 시험 운이라고 생각하고, 난 내가 우-, 나는 다, 나머지를 다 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을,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을 다 채웠는데 운 때문에 떨어졌다. 그럼 내년에도 다시 운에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내년 시험은 도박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지금 도전하고 있는, 인생을 걸고 도전하고 있는 시험을 도박으로 전락시키는 거죠. 여러분 스스로가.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은 운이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운이어서는 안 돼요. 그럼 만약에 뭐 운이었다고 치자. 운이었다고 치면 또 어떡할 겁니까? 그러면 운의 영역은 뭐 정말 기부를 할 수도 없고 기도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운의 영역을 최소한으로 하-, 해야 하기 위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거나 더 공부 방법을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럼 결과적으로 아까 일, 이 번이랑 똑같아, 똑같아지죠. 결과적으로는. 그러니까 계속 이제 운, 공시는 운이다. 난 운이 나빠서 떨어졌다. 그 운이 나빠서 떨어졌다는 것도 결국은 답정너인 겁니다. 그 제가 저번 영상에 만들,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마음 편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그 선택지인 거예요. 그거는 여러분이 합격하는데 도움이 전혀 안 돼요. 그 이번에 떨어진 불합격에 대한 어떤 그 어떤 마음 아픈 그런 어떤 거를 이제 조금 위안을 해줄 뿐이지 합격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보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제가 합격했을 때 그 내가 몇, 언제지? 이천십오 년 시-, 시험인가? 이천십육 년, 십육 년 시험이, 이천십육 년 시험에 행정학에서 그 세수 규모가 가장 큰 거를 순서대로 나열하라는 그 시험 문제가 있었어요. 그 법인세랑 이제 소득세랑 부가세 에, 에, 이렇게 세 개를 놔두고 가장 세수가 큰 거부터 나열하라는 문제가 있었는데, 이제 그 당시에 그 시험 풀이를 하면서 강사분들이 굉장히 이제 화를 많이 냈어요. 어떻게 이런 시험을 낼 수가 있냐. 왜냐면 그런 거는 교재에 나온 적도 없고 기출에 나온 적도 없고 뭐 우리가 시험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겠죠. 그리고 기출 문제를 내신 분들도 이거를 뭐 똑똑해서 뭐 맞히라고 낸 문제는 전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도 뭐 그 당시에 그 문제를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맞히긴 맞췄는데 문제 상, 문제 자체로 보면 굉장히 좀, 좀 좋은 문제라고 보기는 힘들죠. 그런데 이제 그럴 때 어떤 그 강사들의 어떤 울분 같은 걸 보면, 그래, 이봐, 이 문제는 정말 잘못된 문제야. 나만 그런 거 아니지. 너도 그렇잖아. 강사도 그렇잖아. 이러면 이제 그 문제를 이제 같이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하죠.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 시, 그의 시험에 삼 점 차로 불합격을 했다고 칩시다. 근데 그 공시 시험이 이제 뭐 행정학은 선택이니까 뭐 조정이 되겠지만, 하여튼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한 문제를 맞았다면 합격할 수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, 내가 그 문제만 맞췄으면 합격할 수 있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희한한 문제가 나와서 떨어졌다. 이 문제는 강사들도 인정할 정도로 문제가 있는, 어, 그런 나쁜, 나쁜 문항이었다. 나는 내가 떨어진 거는 운이 나빠서 떨어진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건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. 왜냐면 그 사람이 만약에 그 시험에 불합격을 했다면 그 합격의 그 시험의 커트라인이 뭐 구십, 요새, 요새도 똑같네, 사백오십 점 이런 게 아니었다면 분명히 국어에서도 틀렸을 거고 영어나 국사에서도 틀린 문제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, 그러면 그 행정학에서 그 이상했던 그 특이한 문제 말고 다른 틀렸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. 한번 일곱, 여덟 문제 틀렸겠죠. 틀, 틀렸다면 그 문제 중에 이 문제보다 더 쉬운 문제가 없었나요? 이 세수 나열하는 문제보다 더 쉬운 문제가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오히려 더 쉬웠는데 정말 기본적인 문제였는데 틀린 문제도 분명히 하나 정도 있었을 거예요. 그죠? 그 문제를 틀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너 이거 왜 틀렸어? 이렇게 물으면, 아, 그거, 아, 아는 건데 실수했네. 아, 왜, 왜 실수했지? 이렇게 굉장히 자기가 틀린 거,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축소를 하고, 이거 굉장히 어렵고 이상한 게 나온 문제를 틀린 거에 대해서는 아, 이건 문제가 이상한 거야. 난 이걸 틀린 거 정말 운이, 나, 운이 나쁜 거야. 이렇게 해서 자기의 잘못을 또 감추려고 하는 그런 이제 경향이 보인다는 거죠. 그러면 그 학생, 그 수험생이 올해 시험에 떨어진 이유는 뭡니까? 그 행정학의 그 문제입니까? 아니죠. 다른 틀린 문제들 중에 가장 쉬운 문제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곱 개를 틀렸다고 치면 그 일곱 개의 문항이 이렇게 있을 때 제일 쉬운 문제 있죠. 이거부터 맞췄어야죠. 이거부터 맞히고 그 다음 거 맞히고 그 다음 거 맞히고 맞췄으면 합격을 할 수 있는데, 이 행정학 문제는 틀려도 상관없는 겁니다. 다른 사람도 다 어렵기 때문에. 물론 저 운이 좋아서 맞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 신경 쓸 일이 아니고, 내가 틀린 문제 중에 제일 쉬운 문제, 이걸 틀린 거, 이게 이번 시험의 패착, 패착의 원인인 겁니다. 그 행정학 문제가 아니라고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왜 떨어졌나요? 운이 나빠서 떨어졌나요? 아니죠. 실력이 부족했던 거죠. 이거 제일 쉬운 문제, 틀렸던 것 중에 제일 쉬운 문제, 이걸 맞췄어야죠. 이걸 맞힐 생각을 해야지 자꾸 막 엉뚱한 거에 자꾸 집중을 해가지고 그, 그렇게 되면 이제 내년 시험 공부 준비할 때 또 막 어, 이상한 거 막 디테일한 거 막 파고들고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점점 합격권에서 멀어지는 겁니다.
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공무원 시험은 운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운이 뭐 질, 절대적으로 운이 아니냐를 제가 뭐 말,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운빨도 아닐 뿐더러 운빨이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공무원 시험은 그냥 본인의 노력 부족인 거고 본인이 잘못 공부를 한 겁니다. 그래야 내년에 길이 있어. 내년에 답이 있는 거고, 운빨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답이 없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자꾸 그런 쪽으로 이제 주변의 거를 자꾸 돌아보지 마시고 그 하-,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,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두서가 없어서 그런데 제가 하고자 하는 말씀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공무원 시험은 운빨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이야기해봤습니다.